진짜 어머니는 박정수도 공주실도 아니었다. 충격적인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왜 이 사진이 여기에 있는 거지? 마강숙은 흑백 사진을 손에 든 채 숨조차 쉴 수 없었다. 낡고 바랜 사진 속에는 젊은 남자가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 웃음은 그녀의 어린 시절, 어렴풋이 기억나는 아버지의 따스한 미소와 너무도 닮아 있었다. 그런데 그 사진이 왜 박정수의 책상 위에 놓여 있었던 걸까? 머릿속이 혼란스러웠다. 아버지와 박정수는 무슨 관계였던 걸까? 사진을 쥔 손이 차갑게 식어갔다. 그녀는 사진을 조심스럽게 가방에 넣고 서둘러 박정수의 집을 나섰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마강숙은 어머니 공주실에게 사진을 내밀었다. 공주실은 사진을 보는 순간 숨을 멈췄다. 그녀의 눈동자가 흔들렸고 입술 끝이 파르르 떨렸다. 공주실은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사진을 바라보다 이윽고 입을 열었다. 강수가 그 사진 속 남자는 내 아버지야. 마강숙은 눈을 크게 떴다. 공주실은 조용히 이어서 말했다. 그녀가 아버지를 처음 만났던 날 따뜻한 눈빛과 어린 딸을 안고 있던 그의 모습, 그리고 그 딸이 바로 마강숙이었다는 것까지. 공주실은 마강숙을 친딸처럼 길렀지만 그녀의 진짜 어머니는 자신이 아니라고 고백했다. 그분과 나는 결혼했지만 내가 내 친딸이란 말은 하지 않았어. 너를 사랑하지 않았던 게 아니라 진실이 너에게 상처가 될까봐. 마강숙은 몸을 떨며 다시 박정수를 찾았다. 그녀는 사진을 내밀며 물었다. 이 남자, 저의 아버지죠? 박정수 여사님, 왜 이 사진이 당신에게 있는 거죠? 박정수는 말을 잇지 못하고 사진을 오래도록 바라보았다. 이윽고 그녀는 무겁게 입을 열었다. 그 남자는 자신의 첫사랑이었고 가족의 반대로 결국 헤어졌다고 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딸이 있었지만 남자가 아이를 데리고 떠난 뒤 박정수는 단 한 번도 그들을 다시 보지 못했다. 박정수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강수가, 혹시 내가 그 아이니? 마강숙의 심장이 요동쳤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다. 박정수는 눈물에 젖은 눈으로 마강숙을 끌어안았다. 수십 년간 가슴속에 묻어둔 상실과 그리움, 회한이 섞인 진심이 마강숙의 심장을 찔렀다. 하지만 혼란은 가시지 않았다. 공주실도 자신을 어머니라 불렀고 박정수도 자신의 어머니라고 말한다. 도대체 무엇이 진실인가? 며칠 후 혈연 검사를 통해 마강숙과 박정수가 혈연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하지만 해답이 생긴 자리에 새로운 의문이 또 고개를 들었다. 그렇다면 내 아버지는 왜 이 이야기를 숨겼던 걸까? 그날 밤 마강숙은 공주실이 건넨 오래된 편지를 꺼내들었다. 편지 속에는 단 한 줄의 문장과 함께 열쇠 하나가 들어있었다. 그를 지켜줘. 그것이 내 마지막 부탁이야. 열쇠에는 건대역 일 번 출구라는 문구가 희미하게 새겨져 있었다. 마강숙은 가슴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무언가를 느꼈다. 이 열쇠가 또 다른 진실을 열어줄 것이라는 예감이었다. 다음 날 마강숙은 건대역의 오래된 보관함 앞에 서 있었다. 열쇠를 꽂자 삼 번이라 적힌 문이 열렸고 안에는 작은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다. 상자 안에는 낡은 일기장과 사진 몇 장이 들어있었다. 사진 속에는 박정수, 마강숙의 아버지, 그리고 낯선 여인이 함께 있었다. 공주실도 박정수도 아닌 이 여성은 누구였을까? 일기장을 펼치자 떨리는 글씨로 쓰인 첫 문장이 보였다. 내 딸이 이걸 읽는다면 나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겠지. 그 일기는 박정수의 여동생 박미연이 쓴 것이었다. 그녀는 마강숙의 생모였다. 박미연은 일기장에 자신의 사랑 이야기, 그리고 가문의 반대, 박정수와의 갈등, 끝내 마강숙을 낳고 떠날 수밖에 없었던 비극을 적어두었다. 나는 너를 품에 안고 울기만 했다. 하지만 내가 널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었다. 결국 너는 그 사람의 손에 맡겨졌고 나는 버려졌다. 마강숙은 일기장을 덮었다. 가슴이 메어왔다. 진실이 밝혀지면서 동시에 또 다른 퍼즐이 등장했다. 아버지는 왜 마강숙을 고아원에 보냈던 걸까? 박미연의 죽음은 정말 사고였을까? 그리고 그녀의 마지막 편지에서 언급된 그 사람은 누구였을까? 그날 밤 마강숙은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박정수를 다시 찾았다. 그녀는 일기장과 사진을 내밀며 말했다. 이 여성 박미연이라는 분이 제 어머니였다고요? 그녀의 죽음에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 박정수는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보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미연이는 사랑에 약했던 아이야. 그 남자와의 일로 너무 많은 상처를 받았어. 나는 그녀를 도우려 했지만 어느 날 그녀는 사라졌어. 그 남자 박미연의 마지막 연인. 이름은 영진이었다. 마강숙은 그가 어떤 인물인지 알아내기 위해 한동석에게 도움을 청했다. 한동석은 그가 박정수 가문과 오랜 갈등을 가져온 인물이라는 사실을 밝혀냈다. 그리고 최근 그의 행적이 포착되었다는 소식도 들려왔다. 며칠 뒤 마강숙은 서울 외곽의 허름한 아파트에서 영진을 마주했다. 영진은 뜻밖에도 마강숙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말했다. 드디어 왔군. 내가 올 줄 알았어. 마강숙은 숨을 삼키며 물었다. 당신이 박미연 씨를 죽였나요? 영진은 천천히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다. 아니, 나는 그녀를 사랑했어. 하지만 그녀는 너무 약했고 박정수는 그걸 이용했지. 내가 본 그날의 장면은 아직도 잊히지 않아. 박정수는 그녀를 내버려뒀어. 그의 말은 충격적이었다. 마강숙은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다시 박정수를 찾아갔다. 그녀는 영진의 말을 전하며 물었다. 어머니를 왜 버리셨죠? 정말 그녀를 방치했나요? 박정수는 차갑게 얼어붙었다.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천천히 고개를 떨궜다. 나는 그녀를 도우려 했어. 하지만 너무 늦었어. 그날 강가에서 그녀가 물에 빠졌을 때 나는 발만 동동 굴렀지. 무서웠어. 그리고 미안했어. 진실은 단순히 선과 악으로 나눌 수 없는 복잡한 그물망이었다. 누구도 완전히 무죄가 아니었고 누구도 완전히 유죄가 아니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마강숙은 진실을 알고자 했고 그 진실은 한 번 열린 문 뒤에 또 다른 문을 숨기고 있었다. 그날 밤 마강숙의 주머니에서 낡은 열쇠가 하나 더 떨어졌다. 그 열쇠에는 또 다른 주소가 새겨져 있었다. 그녀는 느꼈다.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비밀이 그곳에 있다는 것을. 다음 이야기, 마강숙이 마주하게 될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그 진실은 그녀의 삶을 또 한 번 뒤흔들게 될까? 진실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밝혀질 충격적인 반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추적해주세요.